잠깐만. 66, 아, 오! 됐다. 오, 겨우 들어갔네.
요번엔 브룩이다.
오케이, 브로.
하이 레벨?
99등이야.
들어갔네 진짜로.
<laughs>
60이네. Top support. Top play. 아, 플레이 시간이구나. 가자. 이제 마지막 맵인가.
오케이, 가자.
스파이더 마운트. 귀멸의 칼날인가 보군.
어, 오케이, 가.
가자, 스파이더 마운트.
형이 처음에 업글 해주면 맨 앞에서부터 막을 수 있어.
오케이, 해줄게요.
아, 여기구나. 여기에서. 잠깐만, 업글하지 마봐. 내가 한번 업글하고 이제 업글해줘. 오케이. 이러면 이제 초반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약을 대비해서.
오.
오케이, 잡았다.
브룩 겁나 비싸네. 브룩 900원이네. 무조건 전설들은 900원인가 보네.
음. 아! 근데 그걸 깨버렸어, 모브가.
왜?
모브, 모브 950원이야.
모브도 설마. 아, 모브 950원. 난 또 모브도 버프 캐릭터인가 해 하고.
어. 아. 어, max 됐네, 벌써. 재밌.
벌써?
어,
아, 이게 때린 사람이, 아니, 죽인 사람이 가져가는구나. 막타가.
어, 무조건.
그래서 돈이 빨리 모이는구나. 뭐? 벌써 제니치 두 마리가 풀 업그레이드야?
<laughs>
뭐야, 몹이 몇 마리나 나왔다고. 와, 벌써 그렇게 쓸어버려?
후반 방어가 이거 너무 사기야. 부르기 근데 그걸 그 데미지 올라간 걸 거의 확인을 못해. 너무 빨리 끝나서.
아, 잠깐 데미지 올려주는 거야?
어, 잠깐 데미지 확 올려줬다가 한 5초 정도 올려주거든. 5초 그 정도.
아, 이해됐어, 이해됐어. 아,
근데 몇 올랐는지도 확인을 잘 못해. 안 보여서.
너무 빨라서.
못 봐서. 응.
부룩 자체에 써있지 않나? 부룩마도 캐시 써있잖아.
아니야. 부룩 그 얼마 몇 올려주는지 하나도 안 써져 있어.
아, 그러네. 데미지 0돼 있고 아무것도 안 써있네.
어, 아이, 제니츠 끝났구나. 오케이. 제니츠만 설치하고 설치하지 말까?
아, 그래도 되고 아니어도 되고. 어차피 부룩이니까. 부룩은 몇 마리 설치돼?
아, 한 마리.
아, 한 마리만 설치돼?
아, 뒤에다 깔면 되겠다. 뒤에서 막으면 데미지 확인할 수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어?
오호호호호호호.
여기다가 설치해야 되는데.
어디?
얘 한 마리로 실험해보게. 몇 주는지.
부룩이?
어. 브룩 버프 몇 주는지 얘 한 마리로 해보게. 얘는 지워도 돼. 도도기.
야, 능력 쓰는 거 안 써있는데?
내가 해줄게. 어, 어빌리티 있잖아.
아, 이거 어빌리티 써져 있는 거. 아, 이거야? 아하. 업그레이드 마지막.
예. 형 지금 써봐.
잠깐만, 업그레이드. 됐다. 쓴다.
어.
어빌리티.
썼어? 한 번 더 클릭해봐. 29초 떴어?
Ability cooldown 0. 쓴다?
응.
허이. 썼어. 들어갔다.
자, 데미지.
음악 들어갔다.
데미지. 오!
왜?
34 올랐어.
34면 퍼센트로 오를 것 같은데?
190에서 34 정도 올랐거든?
그러면은 100에 30, 30%, 200에 한 15%?
190에서.
15% 정도 되겠네? 15%?
음.
15, 17%?
<laughs>
<laughs> 정확히 따지기 힘들고 그 정도 되겠네?
그 정도 되는데, 그래도 이게 좋은 게, 일단 버프니까, 데미지 버프니까, 일단 그냥 좋고.
아, 그렇지요. 많이 뭉쳐있으면 뭐 좋지요.
응.
한 마리만 설치돼서 좀 그렇지.
그치. 한 마리만 설치되는 게 좀 그래. 범위라도 좀 20 정도면 괜찮을 것 같은데, 범위도. 여기 안에 솔직히, 어.
쿨다운 표시가 안 돼서 좀 그렇네.
아, 그렇네.
아, 오토 마우스.
어빌리티를 눌러야 알 수 있어.
그렇지요. 오토 마우스 쓰고 해야겠네, 이것도.
음. 얘 다시 제니츠 앞에 깔게.
다라라라라라.
제니츠, 제니츠 5번 업그레이드 다 하고 팔면은 제니츠 딱 한 마리 설치할 수 있는 돈이 돼.
86.
풀업을 하고 팔면은 375원 줘. 팔면.
오케이, 좋았어.
예,
버프를 원래는 132인데 버프를 재빠르게 주고, 어라? 잘못 들어갔나?
응?
아, 너무 순식간인데? <laughs> 너무 순식간에 확인 불가능한데 이거?
응. 그래서 나도 형 쓰고 나서 썼어.
옷?
그래서 방금 얘 100, 2치고 데미지인 것 같은데 380 들어갔어.
어. 아, 너 거?
내 거로 들어간 것 같아.
어.
330에서 380.
너 거에 범위 안 되는데?
어, 여기. 요거. 범위 돼. 어, 그렇네?
아, 그래? 어, 여기까지, 내 거만 되는데, 여기까지.
어, 그러네. 그럼 형 거네?
380까지.
형께 100, 132에서 그럼 380이 된 거야?
잠깐, 쓴다?
응? 어?
썼어.
썼어?
어.
286.
아, 286까지 올라갔다고?
200,
이 친구가?
그런 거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갔지, 얘는?
데미지 내가 더 높은데? 제니츠 데미지인가?
제니츠?
응,
잠깐만, 쿨다운. 4초. 4초 뒤에 쓴다?
응,
하나, 둘, 셋. 지금 쓴다?
응.
썼다?
150! 150!
아, 150?
150 봤어.
어.
18 늘어난 건가?
뭐지, 랜덤인가?
뭐지? 아, 근데 이게 그런 거, 아, 그 제니츠가 이치고보다 데미지가 높으니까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은데, 버프가? 높으면 퍼센트로 해도 좀 많잖아. 데미지가 높으면. 지금 이치고가 132고, 제니츠가 190이거든.
어.
근데 그러면은, 이, 제니츠가 더
아, 이거 혹시 누르고 있으면은 데미지 올라간 거 보여? 누르고 있으면?
어? 아니?
쓰고 나서 봐야 돼?
어, 쓰고 나서 본 거 지금 얘기하고.
쓰고 나서 다시 클릭해야 돼?
어.
아씨, 나는 왜 안 보이냐?
아, 아, 여기 데미지 본 거 봐. 여기 캐릭터에서 데미지 보고 있는 거야?
어.
아니, 그 몬스터에 들어가는 데미지로 본 거야.
아, 몬스터에 대한 데미지 본 거.
어, 어.
아, 여기 자체는 안 보이고. 이해됐어.
여기에서 보여.
아, 몬스터 때린 데미지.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느새 22웨이브네.
어, 그렇네. 어, 부루마 업글 시켜줘야지.
일단 28웨이브 다 끝나간다.
오케이. 곧 있으면 끝나는군.
계속해서 버프를 줘야지. 애들 몸에서 막 음악 표시가 막 열로 갔다 절로 갔다 왔다 갔다 하네. 그냥 범위 안에 들어간 애들은 다 버프가 들어간 거겠지?
응, 맞아.
한 대략적으로 한 15% 정도?
어, 형, 그거 막 왔다 갔다 하는 거 제니츠 보고 말하는 거야?
아니, 음악 표시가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아, 그래? 아, 이거, 제니츠 이거 있잖아.
응.
이펙트를 키면 제니츠가 이동하면서, 형 지금 이펙트 켰나?
응, 난 켜져 있지.
그럼 제니츠 클릭해봐. 범위가 막 움직일걸? 제니츠 따라갈걸?
그러네. 그것도 좀 신기하네.
응.
마무리 되나요? 오, 마무리.
네.
근데 크게 도움이 되는 느낌은 잘 모르겠는데 아직까지 버프의 중요성은 없어도 뭐 충분히 <laughs> 크게 막 느낌은 안 와 아직은.
그런 거 같아. 나도.
나중에 뭐 무한못 하거나 그러면 되게 필요하겠지.
나중에, 나중에 뭐 데미지 더 센 애들 나오면
어제 빡센 거 나오면 빡세면은.
응, 더 크게 느끼지 않을까?